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최근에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면서 한국은행이 강력한 금리인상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최근 한국은행 창립 제칠십이 주년 기념식에서 글로벌 물가 상승 압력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 중앙은행 본연의 역할이 다시금 중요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행의 가장 큰 역할 중 하나인 물가관리에 주력하겠다는 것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전날 박종석 한국은행 부총재보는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말 국내 기준금리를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예상하는 시장 전망에 대해서 합리적 기대라고 답변했습니다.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금융통화위원회는 올해 칠, 팔월과 시월에서 십일월 총 네 번 남았으며 현재 일 점 칠오 퍼센트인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네 번 연속 올리면 이 점 칠오 퍼센트가 됩니다. 문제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면 주택담보대출 금리 또한 가파른 상승이 예상됩니다. 주담대 등은 기준금리에 선행하는 시장금리에 따라 현재 육 퍼센트대에 달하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조만간 칠 퍼센트대에 이어서 연말에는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팔에서 구 퍼센트까지 치솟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